예, 안녕하세요. 에, 여러분 오늘은 이제 이 마케팅을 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이 마케팅이라 하는 거는 어, 대단히 넓은 학문의 영역이죠. 자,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는 한 문제 나옵니다. 한 문제. 그래서 어, 뼈다귀 중에 뼈다귀만 딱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에, 제가 이제 부동산 실무 강의를 할 때는요, 에, 마케팅을 어, 보통 한 여섯 시간 정도 강의를 합니다. 그런데 중개사 강의를 할 때는 보통 삼십 분 강의예요. 삼십 분. 왜냐하면 한 문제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마케팅이 전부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그 이야기예요. 자, 마케팅이라는 게 뭡니까? 마케팅이라는 거는 마켓에다가 아이엔지를 더한 거죠. 그러니까 시장을 창출하는 과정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예, 마케팅 전략은요, 어, 이제 시장 점유 마케팅부터 예, 고객 점유 마케팅, 예, 관계 마케팅으로 변해 왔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시험에서는 시장 점유 마케팅은 요거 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물론 이해하셔야 되고, 예, 고객 점유나 관계 마케팅은 핵심어를 기억하셔서 시장 점유 마케팅과 어떻게 다른지를 구별하시면 돼요. 아, 또 하나 이제 나오는 게 도대체 왜 마케팅이라는 게 오늘날 중요해졌느냐. 아, 다시 말해 이제 어렵게 말하, 아직은 어렵겠는데, 옛날에는 공급자 주도 시장이었는데 지금은 수요자 주도 시장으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이제, 에, 설명하는 것들이 시험에 좀 나왔는데, 에, 오늘은 이 마케팅이 뭐냐라는 거는 우리가 심화학습 때 조금 더 자세히 보기로 하고요. 과거를 보면 여러분 이제 우리가 천구백십 년대 이전까지는요, 어, 여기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에, 그러니까 이때는 자, 수요하고 공급을 비교해 보면, 어, 이때도 물건을 사고 싶은 사람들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에, 하얀 러닝 셔츠를 사고 싶어. 에, 깨끗하니까. 아, 그래서 사고 싶은데 그때는 기술이 형편없어가지고 공급이 거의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부자들이 아니면 못 사죠. 워낙 비싸고. 그래서 이때는 만들면 팔리던 시대죠. 이런 걸 공급자가 시장을 주도한다. 그래서 공급자 주도 시장이라 그래요. 자, 그런데, 어, 세계 일 차 세계대전하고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어, 과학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발달을 합니다. 어, 뭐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어, 우리가 이제 관심이 없잖아요. 그런 거. 어, 사실 그 최근에 만들어진 아이티, 컴퓨터 이런 걸 제외한 기술은 거의 이때 끝났어요. 거의, 거의. 심지어 핵무기까지도, 어, 이미 이 차 대전 말기에 개발이 됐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는요, 워낙 기술이 일반화돼 있고 워낙 발달했어요. 어, 그러니까 공급은 웬만한 사람은 다 할 수 있어. 예컨대 어떤 공장에서 십 년 근무했다. 그럼 기술을 다 배워가지고 독립해가지고 또 공급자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때는 공급이 넘치죠. 어, 수요보다. 그래서 이제는 누가 큰 소리 치는 시대가 된 거냐? 아, 수요자. 즉, 이 공급자 주도 시장에서 수요자 주도 시장으로 바뀌었죠. 자, 그러면 예, 옛날에는 공급자가 만들면 다 팔렸지만 이제는 그냥 만들어서는 안 팔리죠. 그래서 수요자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니즈, 수요자의 니즈. 예, 그래서 만들어지는 학문이 마케팅이다, 그 이야기죠. 자, 그럴 때 시장 점유 마케팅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느냐라는 전략인데, 아, 여기는 먼저 에스티피 전략이 있고요. 저거의 하부 전략으로, 어, 소위 포피 믹스 전략이 있는 거죠. 자, 그럴 때 이 S는 market segmentation이에요. 시장을 세분화한다. 기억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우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T는 타겟팅 또는 target, target market 이렇게 표현하는데 목표 시장 선정 전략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포지셔닝인데, 예, 우리는 이걸 또 차별화라고 어, 번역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의미하는 약어로 이 세분된 시장에서 표적 시장을 잘 선정해서 차별화하는 전략을 말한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험에서는 어떻게 세분하느냐, 어떻게 표적시장 선정할 거냐 그런 거 안 중요하다고요. 예, 그런 것보다는 S, T, P를 기억하시는 게 중요하다. 예, 그런 것까지 강의하려면 여섯 시간을 해버린다, 제가. 예, 그러니까 어, 뭐 시험에 한 개 나오는 거를 그럴 이유가 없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포피 믹스 전략이죠. 그래서 이 네 개 P로 구성된 약자인데, 예, place죠, 유통경로. 자, 프로덕트는 제품이라는 이야기죠. 프라이스는 가격. 그 다음에 이제 홍보 판촉, 예, 이걸 이제 프로모션, 다른 말로 커뮤니케이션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어쨌든 P가 네 개죠. 그래서 포피믹스라고 하는 건데, 다시 말해서 제품의 품질은 어떻게 만들 거냐, 뭐 그런 고민이에요. 자, 소비자가 원하는 정도가 뭐냐, 가격은 얼마 받으면 팔릴 거냐, 그 다음에 광고 홍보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예? 예. 그 다음에 어떤 경로를 통해서 판매할 거냐, 어, 예컨대 백화점에다 뿌릴 거냐, 예, 아니면 일반 할인마트에다 뿌릴 거냐, 아니면 홈쇼핑으로 갈 거냐, 이렇게. 그래서 이 네 가지 이제 측면에서 차별화를 도모한 전략으로, 특히 이제 상업용 부동산은 당연히 이 마케팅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에, 부동산의 마케팅 사용되고 있다. 요게 이제 기출 지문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이걸 시장 점유 마케팅이라고 하죠.
자, 공격적 마케팅인데 전통적 시장적 마케팅은 공급자 입장에서의 일방적 접근이었다 라는 반성으로 소비자를 중심으로 한 마케팅 방식이 도입되기 시작했다. 그래서 공격적 마케팅 전략은 자, 소비자를 중심으로, 이게 이제 에이다의 원리죠. 소비자가 물건을 살 때는 처음에는 이게 뭐냐? 어? 야, 이거 재밌는데? 이러다가 와, 이거 사고 싶은데? 다음으로 에라 사자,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소비자는 한 번에 물건을 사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살까 말까 망설이는 관심이 아주 약하다가 나중에 꽂히면은 이제 사고 만다 그 이야기죠. 자, 그럴 때 이 각 단계마다 소비자의 심리적 접점을 마련하고, 말이 어려운데 소비자와 이렇게 말을 트고 조금 친해지고 그 이야기예요. 의사소통 및 정보 전달의 강도를 조절, 이게 핵심이죠. 강도를 조절하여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하자. 그러니까 뭐 아직은 살 생각이 별로 없어요. 이게 뭐지? 뭐 그리고 단순한 흥미 그 관심 정도인데 사실 거예요? 그러면은 도망가 버리죠. 부담스러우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정보 전달의 강도를 약하게 가야 되고, 어, 정말 사고 싶어 뭐 이럴 때는 에, 어, 사실 거죠? 이렇게 강하게 밀어붙이면 된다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시장적인 마케팅과 다른 점은 고객 입장에서, 수요자 입장에서 봤다 그 이야기죠. 강도를 조절한다 그 이야기입니다. 고객의 상태에 따라. 자, 관계 마케팅은, 예, 관계 마케팅이란 생산자 소비자 간에, 아, 이거 공급자죠. 아, 요거는 수요자죠. 에, 그러니까 둘 다 입장을 고려한 건데, 일회성 거래를 전제로 한 종래 마케팅 이론에 대한 반성으로, 종래가 이런 거겠죠. 예. 예, 반성으로 양자 간의 장기적이고 지속적 관계 유지를 중시한다. 여기 핵심이에요. 예, 그래서 즉 한 번 팔고 말 게 아니고 소비자가 우리 제품에 대한 신뢰, 우리 브랜드에 대한 신뢰가 있다면 에, 본인이 평생 동안 이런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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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들을 다 우리 걸 살 거다 라고 가정하는 거죠. 그래서 신뢰를 중시하는 겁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관계 마케팅에 있어서는 이 브랜드가 핵심이에요. 브랜드. 이 브랜드 문제와 연관되어 있다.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음, 되겠죠. 어, 어떤가요? 여러분, 이 세 가지의 차이가 뭐 조금 구별이 예, 되셨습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는데, 이 정도에서 한 문제 나오니까 아, 대략 한 두세 번 들으면 뭐 더 공부할 것도 없죠. 예, 그래서 예, 그렇게 보시면 음, 되겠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이제 감정평가죠. 어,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다 생각하는 영역인데 어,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보시자고요. 예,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